안녕하세요. 시니어라이프 비즈니스를 연구하는 최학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팔일 뉴스 클리핑 두 번째 시간으로 나이가 들면서 인품을 드러내는 법이라고 제목을 잡아봤습니다. 주요 내용으로는 나이 들수록 인품을 드러내는 대표적인 상황, 그리고 어린 손자들을 기업가로 키운다는 뉴스, 코로나 위기에 미국에서는 어떻게 소비자의 심리 행동이 바뀌었는지, 또 속초시에서 재가의료급여 시범사업을 추진하는 것, 또 야간뇨의 원인과 예방은 어떻게 되는지, 건초염이라는 게 있죠. 스마트폰을 사용해서 손목이 찌릿찌릿하는 경우가 늘어나는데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뉴스는요. 나이가 들수록 인품 드러나는 대표적인 상황 일 위 한 가지에 대해서 소개한 내용입니다. 우리들은 외부의 상황, 환경, 물질적인 것에 절대적인 영향을 받는다고 생각을 하지만 정작 중요한 것은 우리의 행동과 생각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치는 것은 마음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. 저도 그 많은 나이는 아니지만 여러 시니어들을 보면서 특히 사회적으로 봤을 때 누구나 인정하는 저명한 성공을 이루신 분들을 보면 이분들의 경우에도 심지어 그런 것을 이루셨음에도 불구하고 나이가 들면서 관계가 줄어들면서 자신을 더 의기소침하게 하거나 또 자기를 인정해주지 않는다라는 생각에 빠져서 자신을 더 우울하게 만드는 경우를 간혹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지혜로운 시니어들은요, 그때는 그때고 지금은 지금이라고 하면서 당신의 행동과 생각에 맞춰서 마음을 정리하는 그런 분들도 엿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기사에서는 그저 나 자신으로 지금 여기에서 행복해지라는 것을 주문합니다. 내가 진짜로 원한 게 뭐였더라? 내가 지금 여기서 이 사소한 게 행복하지 않아? 예를 들어서 과거에 엄청난 권-, 권력과 명예와 부귀를 누렸다 하더라도 지금 소소하게 느끼는 것조차도 행복해질 수 있지 않니? 라는 이러한 마음의 연금, 연금술이 필요하다라는 내용입니다. 두 번째는요, 서울시 오십 플러스 포탈에 소개된 건데 어린 손자들을 기업가로 키운다라는 그 흥미로운 뉴스, 리처드 하이덕 씨의 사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. 그 리처드 하이덕 씨가 이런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. 그 코로나가 되니까 사회적 거리두기로 할아버지와 손자 사이가 서먹서먹해질 수 있겠다. 그리고 내가 아, 손자를 위해서 뭔가 유산을 좀 주고 싶은데 얘를 좀 어떻게 코칭을 하거나 얘가 잘 될 수 있는 길을 열어주면 좋겠다. 근데 마침 책을 쓰셨다고 해요. 기어 전환이라는. 그러면서 이 책을 파는 거에 그럼 새로운 홍보 전략으로 우리 손자녀들이 디지털이 강하니까 이것을 접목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 손자녀들에게 그 백 달러 정도, 한 십, 십, 뭐 몇만 원 되겠죠. 그 정도의 종잣돈을 두고 자, 홍보 한번 해봐라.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 홍보를 하기 위해서 할아버지가 정말 이벤트를 통해서 이것이 왜 중요한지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프리젠테이션 하면서 그 설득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손자들이 도움을 줬대요. 그래서 시작한 지 세 달 만에 뭐 이백 달러 이상, 그 어떻게 보면 좀 웃길 수 있죠. 이백 달러 정도면 뭐 이십만 원 좀 넘는 건데 책으로 치면은 뭐 몇 권 한 이십 권 정도 내 팔렸을 것 같은데 그 기대치를 웃도는 성과를 냈다라고 보는 거죠. 왜냐하면 할아버지 입장에서 그 어린 손자들의 활동에 그 원래 그렇지 않았으면 팔리지 않았을 것이 팔렸다는 것에 의미를 부여하는 거고, 그 기간 동안에 손자녀와 소통하는 경험도 있었고 연결고리도 생겼고 즐거웠고, 손자녀 입장에서는 미리 앞으로의 자기가 스타트업을 하거나 이런 것을 경험해 보는 여러 가지 면에서 그 긍정적인 요소가 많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. 이러한 시도들이 우리도 필요하지 않나 뉴스를 통해서 느껴볼 수 있었고요. 두 번째는 맥킨지 기사인데요. 코로나 바이러스 위기 동안에 미국 소비자 심리와 행동 어떻게 변했나에 여러 가지 자료가 있는데 그중 저에게 눈에 띈 것은 뭐 여기 도표입니다. 일하는 방식 그리고 학습하는 방식이 아무래도 비대면 쪽으로 많이 바뀌었죠. 그리고 그 집의 환경을 이러한 저도 유튜브를 촬영하기 위한 조그만 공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어떠한 장비들이나 이런 것들을 갖추게 되는데요. 뭐 여력이 더 되면 인테리어까지 하면서 바꾸는 사람들도 늘고 있죠. 그래서 그런 것들도 한 이십팔 퍼센트 늘었다. 그리고 더 중요하게는 뭐 그동안 소비를 그 이 경우에는 안정적인 일을 갖는 경우가 됩니다. 자산가치가 폭등한 경우도 해당이 되고요. 그럴 경우에 별로 소비가 뭐 외식 이런 게 외식이나 여행이 줄었기 때문에 그 대가로 뭐 차를 바꾼다든지 새로운 내구재, 그 티비나 뭐 냉장고나 이런 것들을 바꾼다든지, 또는 이전에 그 자산의 포트폴리오를 바꿔서 아 그래 국내 주식만 했는데 외국 주식도 좀 하고 그 다음에 금도 좀 사보고 뭐 가상화폐도 사보고 이런 식이 되겠죠. 그런 것들의 변화, 또는 심지어 아 내가 지금 당장 코로나로 실직이나 위기에 처했기 때문에 이 자산, 뭐 부동산의 이것을 팔아서 그 여유 자금을 만들고 다시 재개할 수 있는 이러한 변화들이 약 이십육 퍼센트에서 삼십이 퍼센트 발생을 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. 속초시에서 재가 의료급여 시범 사업에 선정이 돼서 추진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 배경은요, 그 병원에서 퇴원하시는 분들, 그래서 커뮤니티 케어라는 것의 아주 기본적인 베이직 라인을 보게 되면 병원에 계신 분들을 살던 집으로 옮기는 건데, 그런 시작점이 어디서 되냐면 병원에 계신 어른들이에요. 그러면 그 어르신들이 집으로 오게 되면 무슨 문제가 생기느냐, 집이 안전한 장소가 돼야 되고 집으로 의사 선생님이나 간호사 선생님이 방문할 수 있는 구조가 돼야 되고 집에 살면서 먹고 자고 살아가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. 그것을 누구를 대상으로 하냐면 그 의료급여 수급자들을 대상으로 속초시에서 먼저 테스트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여기에는 어떤 프로그램이 들어가냐면 치료 계획을 수립하고 모니터링을 통해서 의료 서비스를 집에 계신 그 환자에게 제공을 하고 지역 자활센터에서는 도시락을 배달함으로써 식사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, 그래서 크게는 속초의료원 그리고 정부기관이라고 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보광병원이라는 병원, 그곳에 계신 환자분을 반야 지역 자활센터라는 그 실제로 케어를 돌볼 수 있는 그런 기관들과 연계해서 시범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라는 뉴스입니다. 이렇게 시범 사업을 통해서 어느 정도 검증이 되면 확산이 될 수 있는 그런 구조라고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은요, 브라보 마이 라이프에서 나온 뉴스인데 새벽에 깨서 소변 보는 시니어, 그 이유는, 저 같은 경우도 이런 현상이 좀 있어서 야간요라고 하는데 한 번 이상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한 번 이상 잠에서 깨서 배뇨하는 증상을 야간요라고 하기 때문에 그 범위가 넓은데 오십 대 이상 중장년층에서 발생을 한다고 하고 그 수는 매년 늘고 있다고 합니다. 그 가장 큰 이유는 당연히 노화 현상도 있고요. 또 숙면에 대한 방해를 받는 것도 그 되게 되죠. 한번 깨게 되면 뭐 쉽게 잠자리에 못 들기 때문에 뭐 한 시간 정도는 또 그냥 지나갈 수도 있게 되고요. 그러면 숙면이 편한 상태가 안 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또 이러한 것이 심해지면 우울증으로 가고 무엇보다도 이제 노화도 와서 그 어두운 상황에서 침대에서 일어나 움직이는 과정에 혹시라도 낙상을 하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는 위험 요소가 있다고 합니다. 이것의 원인을 보니까 생활 습관이 가장 컸는데요. 과도한 음주라든지 고카페인 음료를 섭취하거나 불규칙한 수면 습관 이런 것들도 야간요를 일으키는 원인이 되고 또 가장 기본적으로는 오십 대 이후의 노화 이런 것도 있고요. 혹시 문제가 심각해지면 전립선 비대증이나 과민성 여성의 경우에 방광증후군 이런 것들을 전문의를 통해서 검사를 받아보는 게 좋겠다라고 합니다. 또 요즘 이 손목이 찌릿찌릿하신 분들도 많이 있으실 거예요. 시니어 중에서 아마 많으실 것 같은데 그 최근에 생긴 이유는 스마트폰 때문이라고 하고요. 이것을 건초염이라고 합니다. 그 이것이 이전에는 오십, 그 가사노동을 많이 하신 주부들에게서 이제 생각 그 많이 생겼고 또 육아를 하다 보면 나 늦가기 육아, 뭐 나이 드셔서 손자녀를 돌보시는 경우 있죠. 그렇게 하다 보면 아무래도 그 근력이나 여러 가지가 나쁜 상태에서 아이를 쓰게 되면은 이런 손에 대해서 이런 기능이 저하되는 경우를 보는데 저희 어머님의 경우도 이제 우리 손자녀들을 돌보시면서 그런 현상들을 아마 흔히 볼 수 있는 기회인데 최근에는 이 스마트폰이 더 문제가 된다고 합니다. 같은 경우도 스마트폰을 이렇게 보다 보니까 이 경우에 여기서 어떠한 문-, 장애를 느끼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고 있다라고 합니다. 네, 오늘 뉴스를 정리해 보면요.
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계속 변하고 있고요. 그 변하는 속에서 열린 마음으로, 그리고 노년의 인품이 풍겨지는 것은 지금 여기서 내가 그 현실을 감사하고 지금 여기서 아주 작지만 그 감사하는 행동, 그리고 아니면 자신과 이웃과 사회를 위해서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 행동이 무엇인지는 알 수 없으나 아주 작은 것 하나 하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들었습니다. 무엇보다도 코로나로 굉장히 힘들어, 힘든 상황에 놓여서 우리 뭔가를 봉사하시는 간호사 선생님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불이 나서 이러한 그 위험 속에서 도움을 주시는 소방관 선생님이라든지 매일같이 거리를 깨끗하게 하시는 청소부 선생님이라든지 여러 가지 보이지 않는 분들에 대한, 물론 이전에 비해서 굉장히 그, 그분들을 어, 영웅시하고 인정하는 기, 그 기운이 늘었지만 그래도 선진국처럼 이런 분들이 정말 더 그에 맞는 대우도 받고 그에 대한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그런 것들을 보여주는 것 자체도 그런 작은 행동이 아닐까 생각을 해본 뉴스 클리핑이었습니다. 저는 더 나은 시니어 삶 공동체를 연구합니다. 감사합니다.